뒤에 봐드릴게. B 들어왔어요.
하나 컷. 두 마리에요. 하나 스나예요. 아, 확인, 컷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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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빨리 스폰할게요, 그냥.
B in 할게요.
감사합니다. 확인.
위쪽, 위쪽.
확인.
잡았어요, 다.
여기 두 마리에요, 두 마리. 스나, 여기 스나 있네.
잡았습니다.
여기 스나 있어, 스나.
잡았어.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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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
아, 요쪽, 제주 자리 하나, 둘. 이게 많아.
B in, 저희 B in.
네. 확인. 둘 다 떴어요. 아, 이쪽이요. 아, 이거 끝쪽에 있네. 끝, 확인. 이쪽 방향 있을 거네, 그러면.
둘 다 잡았어요. 그냥, 들어왔어요.
이 돌리네요. 끈 쪽으로 왔어요. 여기. 여기 스나 있어요.
잡았어요. 잡았어요.
좋네.
잡았고요.
아, 씨. 우리 공격팀 거 열심히 공부했더니, 씨.
아, nice. Nice.
죽은 자리, 저 죽은 자리 골목 하나. 둘이니까 하나 먹는 거 보고, B를 먹는 거 보고 하던가 해도 될 것 같은데. 말렸어요. 굉장히 말렸어요, 지금. 자,
B 갈게요.
이 건물 안에 하나.
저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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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컷.
왔어요.
다 죽었네, 여기서. 두 명.
예, B 알 박을게요, 그냥.
네.
B 들어왔어요, 지금.
와, 이거 많다, 여기. 이쪽 방향이요.
이쪽, 이쪽.
아이씨, 봤는데. 아이씨, 연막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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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끝났습니다. 아유, 고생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방향 좀 가르쳐주세요.
잡았습니다. 하나. 이쪽, 이쪽.
확인. 아.
B, B, in 할게요. 그냥 B, in. 지뢰, 지뢰 kill.
아. 시리킬. 오.
샤크님 것도 같이 kill. 아, 오케이.
오케이.
네.
아, 봤다. 아이, 걸렸다. 씨. 이쪽이요. 많아요. 아, 여기, 이쪽이 좀 빡하네.
연막 안에 있는 거 둘 잡았거든요.
뭐야. 아, 이쪽이다.
잡았어요.
제가 살릴게요. 백업.
네.
아씨. 아, 잘못 슬픈했다. 멀리 했어요.
지금 또 지뢰 kill. Minimap. 빨리 갈게. 아니야, 저희 알파 가자, 알파.
아, 하나 있어요.
알파, 알파.
너무, 길에도 있어요.
제 시체 있는데, 저희는 A.
아, 가요. 에이, 가요.
빨리 respawn해서 빨리 들어갈게요, 저희. 잡았고요.
아, 그렇긴 하네.
바꿀게.
그렇긴 하네.
A 방향에서 오는 쪽 어쨌든. 네. 예. 땄어요. 이겼다.
수고하셨습니다.
교회 하나.
담벼락 쪽에 하나. 앞에 더 있나봐요. 어디요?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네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오케이, 다 잡았어요. 여기서 또 이겨보죠?
이거 지금, 이거 뒤집을 수 있어요, 이거?
여기서.
보니까 뒤집겠는데? 있네, 하나. 컷.
하나 더 있어요, 지금. 잡았어요.
아캄님하고 같이 있어요.
잡았어요, 일단.
네, 시즌 봐주세요.
하나 잡았고요.
생각하고 있어요.
하나 컷?
여기.
하나 컷.
잡았어요. 와요. 잡았고요. 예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판 집중해서 다시 할게요. 예. 뭐구나. 아, 딴 거 들었더니.
다 남부잖아요, 얘들이.
예. 나이스, 지뢰.
아,
나이스. 그렇지, 지뢰.
바로 백업 바로 들어온다, 얘들. 와, 백은 좋네. 아,
잡았어요, 잡았어.
예, 하나 들어왔어요.
예, B 지킬게요.
하나 더! 여기 있어요. 나왔어요. 여기 리스폰.
잡았어요. 예, B 지킬게요.
여기는 좀 뻔한 것 같아요.
아이고, 본향이 칼빵을 했네. B인, B인 할게요.
하나 돌았어요.
땄어요.
B, B.
지뢰. 아이고, 지뢰 파티.
그래도 한번 때렸네.
아이, 하나 더, 그래. 어, 이걸? <laughs> 나이스. 지뢰, 나이스. 네, 그죠.
이제 저 잡히신 거예요?
근데 끝났어, 이제.
<laughs> 끝났어요. 마지막.
개인 피지컬. 어우,
아우, 나 오늘 컨디션이 좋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이겼다.
Nice. 고생하셨습니다. 아까 뭐 그러시더라고. 오, 먹었어! Nice! <laughs> 제발. Nice, nice.
아, 아.
아. 야, 이거, <laughs> 우리 최고령 squad가 먹었습니다. <laughs>